어, 그래서 <laughs> 계속 말해봐. 어. 아, 그러니까 너가 어, 너 여자친구가 클럽을 갔었는데 거기서 다른 남자랑 눈이 맞았었고 너가 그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너 여자친구랑 다른 남자랑 연애 중에 올라왔다. 근데 그날이 너랑 만나기로 한 날이었다. 나한테 연락을 안 했었다. 야, 이거 맞지? 이거 환승연애라니까? 아니, 내가 말했잖아. 이런 환승연애 한 애들은 만날 필요가 없어요. 어, 그래. 야, 지금 댓글 달렸네. 어, 환승연애도 티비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아, 그냥 똥차 밟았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래. 똥차 밟았다고 생각해. 잠깐만. 어, 성원님도 그러시, 무슨 말 하는 거야. 아, 내가 무슨 환승연애야. 난 그런 사생활 논란 같은 게 없어요. 내가 얼마나 깨끗해. 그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 우리 러비들 다 알고 있지? 아, 나 미치겠네. 아니라니까. 아, 그런 적이 없다고. 뭐 급발진 하지 말라고? 무슨 얘기하는 거야. 내가 지금 여태까지 얼마나 청결하게 살았는데. 잠깐, 유정, 유정이가 누구야? 나 유정이라는 애 모른다니까? 이거 자작극이야. 아, 요즘 너무 그 소설 쓰고 막 이런 애들 너무 많으니까 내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아, 여러분 잠깐만요. 아, 나 이거 진짜 아니고 내 얘기 들어봐. 내 얘기를 지금 안 듣고 지금 저 사람 말만 지금 듣고 있잖아. 그치? 뭔 얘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씨. 아, 알겠어. 그러면은, 아, 내가 삼십 분 뒤에 내가 입장 표명 할게. 그럼 되는 거지. 삼십 분 뒤 다 같이 들어와. 아, 또 이상한 기사 낸다고 하지 말고. 아, 협박하지 말고. 아, 지금 내가 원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그치? 알겠어. 그럼 그렇게 하고. 아, 이따 보자고, 그러면은. 어. 암튼, 그리고 우리 러비들, 오늘 방송도 너무 고마웠고, 어, 우리 이따 삼십 분 뒤에 보는 거 알겠지? 나 삼십 분 뒤에 나 분명 똑같이, 어, 내 입장 표명 한다고 했으니까 알겠지? 알겠어, 이따 봐.